안녕하세요. 스위처 사기상 이기사입니다. 오늘은 SM6 가솔린 SE 가동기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SM6 가솔린입니다. 2016년 시, 2016년 10월, 주발로 오토 검정에 85,700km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쿠페용 루프라인과 고급스러운 외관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안정적인 주행성능과 정수성, 안전편의상, 탄탄한 하체 세팅이 큰 장점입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자 운전석 전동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지금 내비게이션 루미나 하이패스 플랫바투차란 들어가 있고요. 차키로수는 85,000km입니다. 전자파킹 들어가 있고요. 전동접시 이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은물라이 패스 플랫바 투천 엔진 룸뷰가다이어상입니다자 이렇게 해서 SM6 가솔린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게 다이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 시면 판매와 성로롭고지한게원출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보통 아래 www.switcher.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매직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하이브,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308-5 도이치 오토월드 2 1으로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도 S M 6 가솔린 말씀드리면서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 손해보험 85,709km입니다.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은 하나 있지만 무사고 차량입니다. 운전석 핸드 하나만 단순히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 맞고요. 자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 SM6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 w w s w e e t s e s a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 사, 국산차, 수위차, 연신모델, 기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sm6-0277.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다기, 이 이상은 어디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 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부산차 수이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 사기 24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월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SM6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